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기피하는 숫자 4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피하는 숫자 4는 지상의 세계를 뜻하는 숫자입니다. 조물주께서는 4를 염두에 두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완전한 상태 하나로 묶은 망나라는 숫자는 완전성, 전체성, 질서, 합리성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사에서 비롯되는 것으로는 동서남북, 기본 방위이며 사계절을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만듭니다. 어두운 밤하늘을 밝히며 많은 이들의 가슴에 소망을 담아주는 달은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 하현달 네 가지의 모양에 달린다고 합니다. 물, 불, 공기, 흙은 고대 철학자의 주장한 만물에 구성하는 사원소입니다. 공간으로 측정하려면 네 가지의 방법을 써야 합니다. 길이, 넓이, 깊이, 높이입니다. 사방팔방으로 사통팔달, 막힌 곳이 없이 모든 방향을 통합니다. 그리스도교에서는 사는 사복음서, 즉 신약성서 가운데 예수님의 가르침과 생애에 관하여 기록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가지의 책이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인간이 실천해야 할 가치 있는 삶의 기준은 사무량심이라는 하여 모든 중생에게 즐거움을 주고 괴로움과 미혹을 없애주는 자, 비, 희, 사의 네 가지 무량심을 의미합니다. 이는 마음의 네 가지의 방이라고도 합니다. 사찰에 가보면 동, 서, 남, 북으로 사천왕을 두고 있으며 네 종류의 영적인 동물로는 청룡, 백호, 주작, 현무를 가리키는 네 영이라고 부릅니다. 주작, 남쪽 방위를 지키는 신령으로 여겨진 짐승, 현무, 북쪽 방위의 물을 가리키는 말로 태음신을 상징하는 상상의 짐승입니다.
오늘날 문명을 이루는데 원천이 된 문명인 이집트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인도 문명, 중국 문명, 세계 4대의 문명이라고도 합니다. 세계 4대의 성인으로는 공자, 석가모니, 예수, 소크라테스를 취향합니다. 4대 문명, 4대 성인, 사천왕 길이, 4를 주도하는 이유는 4라는 숫자는 완전성, 공정성, 공정함 같은 말입니다. 공정성, 공정함 의미가 있고 가장 안정된 숫자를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물의 대부분의 사각형을 기본으로 만들어집니다. 땅의 기초는 가장 안정적인 구조로 지을 수 있으니까요. 생년월일을 토대로 삶의 기름 화복을 점칠 때도 사주를 보고 팔, 다리 튼튼한 걸 가리키며 사지가 멀쩡하다고 합니다. 야구에서 대표적으로 강타자 4번 타자입니다. 수영과 육상에 기록하는 가장 좋은 선수는 4번 레인에 배정받으며 지구인의 축제라고 불리는 월드컵과 올림픽은 4년에 마다 한 번씩 열립니다. 모두가 일상에서 실천하면 세상을 아름답게 해줄 거라고 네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고 곤경에 처한 사람을 측은하게 여기는 마음, 인자, 불의를 부끄러워하고 이득이 있는 일에 앞에서 그것을 옳은가 그른가 생각하는 마음, 의, 남을 공경하고 사양하고 양보할 줄 아는 마음, 예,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마음, 학문 연구에서 진리를 밝히는 마음, 지, 사람이 마땅히 갖추어야 할 네 가지의 성품, 어질고 의롭고 예의 바르고 지혜로운 인, 인의 예지가 그것입니다. 행운의 클로버는 네 잎입니다. 우리가 기피하는 숫자 네는 사는 지상의 세계를 뜻하는 숫자라는 뜻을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새겨보면서 세상에서 태어날 때 주먹을 쥐고 태어나지만 죽을 때는 땡전 한 푼 들고 가지 못한 거 알면서도 움켜쥐고 주려고 하는 마음과 알량한 욕심의 사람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바람이 말합니다. 바람 같은 존재이니 가볍게 살라고.
구름이 말합니다. 구름 같은 인생이니 비우고 살라고. 물이 말합니다. 물 같은 사람 삶이니 물을 흐르듯 살라고. 꽃이 말합니다. 한번 피었다 지는 삶이니 웃으며 살라고. 나무가 말합니다. 더 없는 인생이니 욕심 부리지 말라고. 돌이 말합니다. 그래도 현실은 냉정하니 마음 단단히 가지라고. 파도가 말합니다. 부대끼며 사는 삶이니 상처받지 말라고. 땅이 말합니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니 내려놓고 살라고. 사랑하는 우리님들, 우리가 한 번뿐인 인생 손가락 놓은 날까지 산같이 바람같이 물같이 구름같이 가고픈 데 가고 먹고픈 거 먹고 하고픈 것 하고 보고픈 거 사람 보며 행복해 살아가라고. 그게 남는 거라고. 잘 되시나요? 저는 어렵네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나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